오늘 먹방은 짜잔 짜잔 떡볶이. 떡볶이가 안 매워가지고 맛있더라고. 동네 떡볶이요. 이 떡볶이가 얼마짜리인지 알아요? 이 떡볶이가 지금 있잖아요. 지금 이만큼이 내 손바닥만 하잖아요. 그리고 지금 아무것도 없잖아. 이게 지금 4만원짜리 떡볶이. 4만원짜리. 아니 형님, 4만원짜리, 4만원짜리. 겁나 비싼 거야 이거. 너무 비싸가지고 내가 버리려다가 먹는 거야. 거짓말 같죠? 진짜야, 진짜. 진짜 형님. 진짜 형님, 진짜라니까? 예, 진짜 4만원. 옵션이 뭐냐고요? 옵션이 주차 위반 딱지. <laughs> 옵션이 주차 위반 딱지야. <laughs> 주차 위반 딱지와 함께 4만원짜리 떡볶이를 먹고 있어. 내 지금. 내가 짜증나 진짜. 내 진짜 어이없는 게 뭔지 알아? 나 집 앞이었거든. 아파트 단지 그 옆에 있는 거기 길가에다가 그냥 차 세워놓고 떡볶이랑 튀김이랑 순대랑 뭐 이런 거 샀거든? <laughs> 그랬는데 갑자기 문자 와가지고 차 빼라고. 근데 왜 4만원이냐면 <laughs> 집 앞에 차를 세울 리가 없잖아. 이게 아파트다 보니까 주택이면 차를 세운단 말이죠. 근데 아파트에서는 집 앞에 차를 세울 리가 없어. 주차장이 있을 거 아니야, 차가. 집 앞에 갈 거면 걸어 나오지. 누가 차 갖고 나와. 그 집 앞에 이제 아파트 이제 주위로 이제 그거 뭐지? 그 주차 위반 카메라 있잖아. 예. 그거를 생각도 못했어, 그냥. 그래가지고 아파트 입구 딱 들어가기 전, 그냥 아파트 입구로 들어가기 전에 여기에다가 이제 그 이제 그냥 지나쳐가지고 여기 바로 그냥 바로 앞집에다가 이제 차를 받치고 주문을 하고 거기 있었단 말이야. <laughs> 떡볶이랑 순대랑 김밥이랑 주문을 많이 했어요 또. <laughs> 아, 그러고 있더니 한참 뒤에 문자 와가지고 차 빼라고 막, 아니 뭐 이렇게 문자가 왔나봐. 그런 거는 어떻게 해요? 이게 돌아다니는 차는 카메라 한번 찍고 나면은 문자가 오거든? 그리고 그 다시 찍으러 오기 전에 차 빼면은 딱지 안 띄거든요? 근데 이게 고정되어 있는 카메라는 그건 어떻게 된 거야? 계속 지켜보고 있다가 시간을 초과하면 문자를 보낼 거 아니야. 이게 5분 이내에 빼야 되는데 그건 이제 돌아다니는 거 그런 거 할 때는 바로 빼면 되거든, 문자 오자마자. 고정되어 있는 카메라도 그러나? 5분 딱지 딱 문자 받고 바로 빼면은 상관없나? 이번에 내가 딱지가 날라오면 알려줄게요. 아, 린드가 먹을란다 봐.
그렇지. 마지막 희망은 있다. 제발. 아, 그렇지! <laughs> 그렇지! <laughs> 이겼다. 등록 차량 아니면 찍히죠. 문자 안 오고, 당연히. 아, 4만원짜리 떡볶이. 먹다 남아서 버리려고 그러는데 도저히 아까워서 안 되겠더라고. 아버지 저녁 떡볶이랑 순대랑 김밥이랑 이런 걸로 때웠거든요. 튀김이랑 떡볶이랑 해갖고 13,000원인가 나왔는데 주차비까지 해갖고 순대도 남았는데, 아, 순대를 못 먹겠더라고. 새끼를 예측을 했어요. <laughs> 헛소리네. 맞네. 김밥 먹고 튀김 먹고 떡볶이 먹고 그리고 순대도 먹고. 4만원짜리 떡볶이. 4만원짜리 떡볶이 먹어봤어 진짜로? 내가 돈이 많아가지고 4만원짜리 떡볶이를 먹는 게 아니야. 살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4만원짜리 떡볶이도 먹을 날이 옵니다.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들 지갑에 이제 비상금으로 한 10,000원씩 갖고 다니잖아. 이제 시대가 바뀌었어. <laughs> 비상금으로 5만원 갖고 다니다 5만원. 이것도 자기밖에 없잖아. 들어올 만한 게 자기밖에 없어. 갈 만한 게. 뱀파하고 맘이라고요? 강준서님? 이 판 자기밖에 없어. 걸까 말까 고민 중. 아니 이걸 어떻게 잡어? 생각을 해봐. 46%야. 거의 두 번 중에 한 번 무조건 들어온다는 얘기고, 상태도 보통인데 보통보다 높은 애들이 없어. 그리고 원래 자기가 원래 이름 있는 애야. 그리고 썩어도 준치란, 자기가 이런 거야. 로키야, 로키. 어? 과거에 엄청난, 아, 로키가 과거에 엄청난 권투 선수가 아니지. 과거에 무명이지. 로키가 나이 먹고 권투 데뷔한 거잖아. 맞나? 자기가 떨어졌다고 승률에서 50%에서?
<laughs> 독준데 그냥 애들 빌빌거리는 거 봐. 더군다나 안쪽이야. <laughs> 더군다나 안쪽이야. <laughs> 아, 초보 것만 봤어요? 저 영상 무진장 많아가지고. 뭐야? 13번 왜 이렇게 빠르냐? 뭐냐 이거 얘? 싸이? 싸이 겁나 빠른데? 아, 마미도 빨라 지금. 자기 계속 자빠지나 이거. 자기 이번에 안쪽으로 안 가면 위험하다. 13번, 13번 겁나 빨라 지금. <laughs> 잡혔어. 이거 안쪽으로 못 가면 못 이겨 이거.
설사랑 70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설사랑 70님 246번째 팬클럽 감사합니다. 야, 이거 잘 질지도 몰라. 지금 8번하고 13번 장난 아니야 지금. 마미하고 싸이. 왜 이렇게 빠르지 얘네들? 야, 이거 시작이 겹쳐서 가 지금. 8번 자빠지고 마미 자빠지고 싸이 한번 자빠져야 되는데 이거 못 잡는데. 싸이가 좀 빨라 지금. 먼저 지금 깜빡깜빡 움직이잖아. 아, 자빠졌다. 졌다 씨. 아, 싸이다 싸이. 싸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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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야, 야.
야, 간발의 차이로 자기가 못 잡았어. 자기가 싸이 자빠졌는데. 싸이가 우승 후보였나 그래도? 몇 배야 이거? 6.6, 6배, 6배. 완전 낚인 것 같은데? 몇 배는 그냥 애들이 알려주는 거 보는 거죠. 이거 몇 배 보려면은 다 하나씩 사야 돼. <laughs> 다 하나씩 사는데 귀찮아가지고 그런 거예요, 제가. 배당 확인하려면 어떻게 되냐면 다 하나씩 사면 돼요. 배당도 확인할까 그러면 우리 어차피 방송인데? 이것도 누가 봐도 데스잖아. 야, 이거 까미 들어오겠는데 이거? 진짜로? 이거 데스 잡고 까미 들어올 것 같아. 이거 누가 봐도 데스거든? 배당 한번 봅시다 그러면. 천장하고 이렇게 하나씩 사면 돼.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하나씩 사면 배당을 볼 수 있어요. 배당. 막판이라 까미 들어올 것 같은데 진짜. 이거 누가 봐도 데스거든? 근데 아까도 누가 봐도 자이였거든? 근데 지금 싸이가 들어왔어. 어몽어시. 이거 파프 들어오면 개 대박이다. 초대박이다. 파프 들어오면 이거. 요거 누르시면 돼. 요거. 강준선생님 요거 누르시면 돼. 요거 막 누르면 한 장씩 사죠. 이게 되면 한 장, 한 장, 한 장, 3000장 이렇게. 마지막 판 정배라고 그래가지고 오링 났다고요? 나도 오링 났잖아요. 어저께, 그저께. 이거 한 장을 사는 이유는 배당 보려고 그러는 거야. 내가 고른 게 이건데 다른 애가 만약에 들어왔을 때 배당이 어떻게 될 것인가. 까미 조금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까미. 그 다음에 만약에 까미가 안 들어왔을 때, 아니 프로분이 왜 이렇게, 왜 그래. 재수없는 얘기하고 그래. 자, 까미가 만약에 안 들어왔다. 그 다음 누가 들어올 것인가. 얼려 들어오지 않을까? 얼려? 까미까지 안 들어왔어. 데스도 못 들어오고 까미도 안 들어왔어. 그 다음 얼려. 얼려가 들어올까? 나발이 들어올까? 얘는 안 들어올 것 같아. 파푸는. 까미 안 들어온다면 나발. 얼려가 더 낫지 않아요? 얼려? 오늘 나발이 잘 달린다고요? 그러면 까미가 안 들어오면은 나발 또 기대해 볼 수도 있겠네. 일단은 무조건 안 들어올 거 하나 제끼고 안 갈 것도 하나 제끼야 돼. 일단 두 개는 제끼야 돼. 근데 이거 데스가 너무 나발이 13배 나오는 거 나만 보이냐. 아, 크리님 말이 맞아. 지금 나발 지금 가능성 있어. 얘네가 너무 그냥 눈에 보여. 딱 봐도 그냥 낚시라는 게 눈에 보여 그냥. 그러면 얘네 둘이 낚시를 한다고 치면 나발 진짜 그럴 수도 있어. 13배. 어제 막판 완전 역배 났다고요? 봐봐, 이게 다 나랑 다 똑같아. 사람들 다 여기 생각하는 다 똑같다니까. 파푸는 좀 오버하고 역배 아이콘 나발을 믿습니까? 봐봐, 나발이야 이거 딱 봐도. 이게 데스를 제꼈을 때, 데스를 버린다고 가정했을 때 안전빵이 카미고, 아니 어차피 데스를 제꼈는데 까미가 그게 의미가 있나라고 생각했을 때는 나발이란 말이야. 아, 그냥 어차피 뭐 데스 그냥 제꼈는데 뭐 까미야. 그냥 제대로 된 거 노리자 역배. 그러면 나발이라는 거지. 그치? 얼리하고 파푸는 버린다는 얘기지.
달려! 달려, 데스! 이거 색깔 구분이 안 되잖아, 이거. 21번 뭐야, 21번. 파프. 파프 겁나 빠른데. 6번, 그렇지, 6번. 데스 달린다. 8, 18번 까미. 이거 까미잖아, 봐봐, 까미. 이거 데스 안 들어오면 까미야. 이거 안쪽으로 가면 난리 나는데. 오씨, 망했다. 까미다. 까미다. 아, 까미 잡아야 돼, 그렇지, 까미 잡아야 돼. 21번 겁나 빠르다. 이거 뭐냐? 파프? 2번 얼려. 12번. 12번 나발. 나발 끝났고, 6번. 아, 이거 까미가 이제 바깥으로만 돌면은 대박이긴 한데. 제발, 제발, 제발. <laughs> 그렇지, 바깥으로 갔다. 데스 우승! 데스 우승! 데스 우승! 데스 우승입니다, 예. 오늘도, 뭐야, 21번 뭐야, 갑자기. 막 자빠져, 왜? 데스, 왜 자빠지는 거야, 도대체? 데스가 들어온다. 데스 우승! 야씨, 용기 먹고 달리는 거 봐라, 이거, 씨. 야씨, 다섯 배, 다섯 배, 다섯 배. 다섯 배 아닌가? 150만 갔으니까.
두 배가 좀 안 되네. 150만 갔는데 260만. 얼마 먹은 거야 오늘? 오늘도 95만 또 깔끔하게 땄습니다. 그래가지고 어제에 이어 오늘도 땄어요. 깔끔하게 1시간 만에 95만 벌기. 어제 오늘 땄어요. 근데 그 전에 이런 게 너무 많아가지고 언제 복구하냐. 나 1000만 넘게 걸었는데 총 900만이 먹고 있잖아.